제발 한 명만! 한 명만!
아, 한데.
아! 수범이랑 다른 팀 됐어. 듀얼 정우 깨모 윤중? 어?
에?
어, 나쁘지 않은데 우리?
근데 저기 괜찮은데
어? 나쁘진 않은데?
아니 저기가 더 센데?
잠깐만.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잠깐만. 아니 근데 윤중이 형.
아, 말 걸지 마, 개새끼야. 씨.
아, 형 뭔 자신감으로 맨날 씨발 조기석한테 앉은데.
아, 말 걸지 말라고! 너랑 팀 해가지고 지는 거니까 기세 다 떨어져서.
아니 여기서 1승 듀얼이 막혔는데 뭔 미친놈아 듀얼 때문에 져. 너 때문에 진 거지 김윤중.
당신 때문에 진 거야, 씨발. 800억이 800.
니가 여기서 씨발 에이스인데 여기서 매프에서 맨날 끼는 새끼가 여기 K리그 와가지고 K리그 수장한테 개 두드려 맞아놓고 뭐하니 씨발. 니가 사람이야? 아무것도 못하고 씨발 질드라 그냥 뽕 뽑다가 들이받고 지지.
어이 씨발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 씨.
이 또라이 같은 새끼 이거.
해결이다. 아, 매새끼 우킬 일단 내가 뽑아?
아, 니가 해.
아니야 김윤중이.
아, 니가 해. 니가 해.
아니 시청자들은 당신이 하는 걸 원해.
아니, 니가 해.
시청자들은.
아, 니가 해.
4번 갈게요 형님들. 4번 가겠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보게. 아무 말도 하면 안 돼. 아무 말도 하지 마.
역시 예 나왔네요.
아, 또야, 씨발.
나왔네요 그 사람. 김윤중 나왔습니다. 김윤중.
아, 보여줘, 보여줘.
아!
상대 누구야?
아, 너 누구야?
상대 김성대만 아니면 되잖아.
아, 화장실 좀, 화장실. 와, 하필 성대야!
아니 김성대 대 아니 괜찮은데 2승 3패야. 2승 3패 이번 달.
그래, 할만해. 어? 조짜만 했는데 또? 구드론?
구발?
누가 아 잠깐만. 아씨. 아 구드로이다.
구드론, 구드론.
잠깐만.
윤중이도 요즘에 양쪽 서치해.
아, 이 새끼 씨발 구드론 배제했는데? 구 바로까지 배제했는데? 구드론까지 막을 만한데?
아니, 근데 이 새끼 왜 배제를 하는 거야?
야, 이거 질럿 이거 먹히면 게임 끝난다 진짜.
아, 졌는데요, 그냥?
아 왜 양쪽 서치 안 했어.
질럿 돌아와야 돼.
아니, 왜 하다가 안 해, 왜 요즘에?
아, 잠깐만. 프로브 보잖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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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좆됐다. 갇혀서 죽겠다 이거.
아, 먹혔다, 먹혔다. 아, 씨.
오, nice nice nice.
아이.
아 진짜 멍청하다 멍청아.
아, 아니, 슈퍼 해결에서 왜 배제 때리는 거야?
아, 진짜.
아니 씨발, 야, 여기서 포지 지면 어떻게 이기냐.
야, 사람만 좀 존나 하네.
포지 지어야 돼.
나한테 투서치 존나 하는데 씨.
아니, 형 원래 구드론한테 포지 짓고 막아, 원래는.
아, 근데 막 이거 솔직히 말해서 원질 안 잡혔으면은 서치 two search 했으면은 이거 투질로 그냥 막으면서 그것도 돼. 넥 맞아도 돼.
그러니까 그래도 되는데, 근데 원래는 원래 이게 맞긴 하거든? 아니, 때려야지, 뭐해. 한대, 그래.
게이트 깨질 뻔했다 미친놈.
아, 근데 너무 성나가는데 이거?
아,
아,
넥 지어 뭐해?
원질이.
한두열 씨발 나 뽑으라니까 이 개새끼야.
넥 지으라고.
에퍼트 매추리님 10개 감사합니다.
게이트 깨졌는데?
아,
졌는데?
오랜만에 왔는데 드지은 듯 보게 해줘서 고맙.
아, 100대 0이다. 이길 수가 없다 이러면.
캐논 짓고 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왜 족배제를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질러 뭐해 한 마리는. 아, 왜 서있어 여기?
아, 진짜.
다 올라왔잖아. 아, 왜 그래?
어?
올인 아니라고 병신아.
아, 씨.
저거 나갔어야 했어 우리.
아니 점중이만 아니면 되는데 점중이를 뽑냐 씨발.
그니까. 아니 저기서 씨야, 아, 김성대가 나오냐?
아, 이 새끼 막말로 테란도 못 잡는데 저그를 잡겠냐고. 아, 이 새끼 2만 개 먹어서 배 불렀다니까.
아. 와, 왜 two search를 안 했지?
그니까 3시 오버를 보고 7시를 갔어야지 한 마리로 할 거면. 3시로 probe 갔다가
그니까.
이거 말도 안 되게 배제 때린 거지 그냥.
너무 많이 배제했어. 어? 아니, 김성대 근데 숫자만 해준다 게임.
조짜만 해주긴 한다. 아, 근데 그 조짜만도 못 받아먹고 있는데?
아, 왜냐면은 아, 이걸 또 털리네. 아니 김성대 이 세상에 없는 빌드 하거든요. 뮤탈 히드라 같이 하면서 이거 뮤탈 인척하면서 히드라 쇼부.
아니야. 응. 왜 있는 빌드잖아. 왜?
아니 근데 이거는 솔직히 변수 생길 수도 있잖아.
못 막아? 그래?
아니 probe가 한 마리도 안 잡히지 않았어 근데?
아,
아까 부유하긴 해.
안 잡혔어.
잠깐만요 이거.
부유하긴 해, 부유하기는. 아, 근데 이 새끼 또, 아니, corsair 공업 찍었잖아.
아, 저거 이거 스스로 말리는 거 아니야? 아니 저거 이거 뭐야? 저거 뭐하냐? 아, 저거 뭐해 근데 이거?
히드라 업글 찍어놓고 이제 hatchery 늘리려고 하는 거지.
해철이 너무 늦는데?
아니, 근데 이거 토스가 쫄잖아. 테크 차이가 많이 나서.
아 근데 형 아니 솔직히 말해서 이거 냉정하게 할만하지 않아?
응.
냉정하게?
냉정 할만한데?
할만한데, 이제 corsair로 정보를 어떻게 습득하느냐 그 싸움이지, 이제.
아니 corsair 언제 나와?
만약에 corsair로 그 히드라한 것만 눈치채면은 솔직히 이겼다 마인드야 나는.
어 맞지. 왜냐면 앞마당 그냥 4cannon까지만 박으면 돼.
진짜로. 아니 진짜 계좌만 때렸는데? 아 근데 corsair 제발.
아니 족자만이지 말도 안 되게.
Corsair 제발.
야 꺼져!
잡이 아!
야!
아니, corsair 컨트롤 왜 안 해?
아니 corsair밖에 볼 거 없지 않나 지금?
아, 뭘 보고 있는 거야 도대체.
당연히 테크 자기보다 빠르다 생각하고 corsair 보고 있어야지.
아니 뭘 보고 있는 거야 진짜 김윤중. 아 너무 실망스러운데 이거?
아 근데 오히려 이거 두 번째 corsair로 히드라 찍은 거 보기만 하면은 제발.
안 보지 근데 이거
아 corsair 왜 안 가?
뮤탈 올까봐
아 존나 또 족배제하네. 또 히드라 개배제하네 또. 아.
찍는 빌드라서 망했다. 일단 zealot 가는 건 좋아.
근데 아니 잠깐만 질러 찌르기로 히드라 보고
어 막자. 캐논 막아야 돼.
보고
앞마당
캐논 바로
바로
캐논 취소.
박아.
박아야 돼. 바로 앞마당 취소하고
앞마당 캐논 취소해야 돼. 앞마당 캐논 취소해야 돼.
바로 박아야 돼. zealot 빼면서 zealot 빼야 돼. zealot 빼면서 이걸 왜 소모해 이거를?
아 싸워 그냥 해. 소모해 소모해. 잘 싸웠다 그래도. 됐다.
아 이거 빼야지 형 이거.
아 근데 빼도 못 살아. 잘 싸운 것 같은데 그래도.
아니야 살 수 있어.
아 존나 잘 싸웠잖아.
왜 살 수 있는데 왜?
오 잠깐만 잘 싸웠는데?
잠깐만 잘 싸웠다?
잘 싸웠는데?
잘 싸웠어. 아니 이거 이제 찍으면 돼.
아니
캐논만 지어.
캐논 지어야 돼. 이거 컨하지 말고 더 지어.
캐논 더! 캐논 더! 아 게이득 봤다니까?
아니 근데 심시티 갈비진데 형?
어 게이드 봤어 게이드 봤어 게이드 봤어.
근데 이거 히드라 막아도 불리해.
아니
아 근데 게임은 안 끝났잖아.
져 있는데 그래도
아니 존나 아니 할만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 나 할만한 거 같은데?
어 아니 저그가 이게 사업도 돼 있을 건데 어차피 여기서 이제 저그 좀 찔 거 아니야.
나는
안 먹히니까.
아
아 근데 불리하다 불리하다 불리하다.
존나 불리해.
아 존나 불리하다. 6해처리까지 지어주고 씨발 뭐야 다 하고 있네.
솔직히 말할게 이 새끼 놀고 있어 김성대 지금.
어 공업됐다?
아니 근데 이거 기회 있어.
아니 캐논 아
아니 이거 운영 가지잖아. 아니야 취소해라 캐논 뒤에 거는.
아니 결국에는 어차피 8게이트 뽑기 모르거든요?
그래.
방일업 되고?
아야 5cannon까지는 인정한다. 6cannon은 절대 아니야.
아 이거 취소해야 돼.
취소 취소 취소.
취소해 진짜로. 가스보고 취소해.
취소하라고 이 씨방 새끼야.
취소할걸 취소할걸 취소할걸. 그렇지.
그래 그래.
생각이 있으면 취소해야지.
one dark 나가야지 one dark 나가야지.
지금 못 나가.
나갈 데가 없는데? 나갈 데가 없어. 50억 됐어.
아니 아니 그냥 zealot 내밀면서 나가면 되겠다.
저 오른쪽으로 붙어서 나가면 안 되나?
zealot 들이대.
공업됐잖아. 공업질러.
아니 근데 아니 아까 그냥 게임 아예 터진 수준이었는데 이 상황까지 온 것도 완전 좋은 거야.
그니까 아니 왜 이게 이렇게 된 거야?
아니 김성대 생쇼 했잖아 3회처리에서.
어. 아니 김성대가 hatchery를 안 늘리고 이상한 짓 했다니까?
혼자 져주는 게임 했어 방금 솔직히.
그리고 육질러 때도 이득 봤잖아. 보면서 정찰하는.
아니 그라운드 요동 친다. 지금 probe 존나 많아.
아, 그니까.
프로 찍을 만큼 다 찍었어.
아니 probe가 그리고 한 마리도 안 잡혔어.
야, 다크는 왜 죽어?
아 다크는 왜 같이 다니는 거야? 어?
아, 지랄 똥을 싸요 이 새끼야. 다크 살려놓으면 나중에 다크 드랍도 좋은데.
너무 실망스럽다 방금은.
아니 다크 살려놨으면 지금 로보 빨라가지고 괜찮은데 진짜 다크더라.
아, 너무 실망스러웠다 방금.
아 근데 얘는 무조건 같이 다니더라 zealot하고.
바보라서 그래, 바보. 아, 근데 이거 lurker 쪼기 들어오면 못 뚫을 것 같은데 평생.
예?
아니야, 아니야. 그런 상황 정도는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lurker 지금 와서 쪼기 하면은,
아니 형, 경모 형, 드랍하면 된다니까.
응? 무슨 드랍?
셔틀 드랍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 시야.
아, zealot 다 씨발 왜 꼬라 이 병신아. 아, 왜?
아, corsair도 뭐 하는데 뭐, 다 셔틀 하나 뽑아가지고 아까 one dark 살아있으면 셔틀 개 좋은데.
설마 생각 있으면 찍었겠지? 다크랑 셔틀? 어? 아 야 방일업 안 되면 이거 아픈데?
아니 이거 못 뚫고 나간다니까 영훈이?
아 방일업 안 되면 크다니까?
방일업은 돼야 돼.
어 잠깐만, 아 잠깐 사령이 취소시키는 거 좋다? 아 왜
이거 너무
취소 못해.
옵션 뽑았어?
빼, 빼, zealot 빼.
셔틀.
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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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깨.
빼고.
아 셔틀 뽑지 않아. 이거 무조건 다크 개 썰렸는데.
아, 방일업 안 됐어. 아, 너무 크다 이거. 아, zealot 두 마리 흘리고 옵저버 따이고.
개 큰데 이거?
아, 정신 못 차리네.
아, 못 뚫어. 이거 이제 영원히 못 뚫어.
아 이거 셔틀이라도 뽑았어야 기회 있는 건데.
여기 hatchery 짓겠다. 이 hatchery 지었어.
아 근데 구도는 배제했을 때 이길 생각했으면 안 돼. 진 거야 이거. 졌어.
아, 이거 절대 못 뚫고 날 것 같은데?
졌다고.
셔틀 빨리 찍어가지고 다크 드랍이라도 했으면 이거 변수 있었는데.
아니 이게 1, 2업 딱 다크 드랍 가면서 1, 2업까지 됐어야 이제 시나리오인데.
그 다크 죽었잖아.
그니까 둘 다 아니 뭐 다크를 새로 찍었어야지.
아, 옵저버 관리 형. 아,
이거 이득 봤는데?
포즈도 안 짓는데?
Storm storm storm.
아예? 아예 개쇼부야. 포즈 안 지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지금 다시 짓고 1, 2업 찍을 순 없잖아.
아니 10게이트인데. <laughs>
근데 돈이 1,000원. 와 나이스.
오, 또 잘 지었다?
어? 잠깐만. 어?
아니 이럴 때 zealot 저거 3zealot 저거 앞마당이나 뭐 3대2 쪽 털면서 overlord 한번 살짝 찍고. 아 근데 lurker 너무 많다.
와, lurker 너무 많은데? 와, 스톰 대박!
오, 스톰 대박 대박 대박.
잠깐만?
이거 진짜 뚫고 나가기만 이기는데.
뚫고 나가면
아, 이제 zealot 존나 많이 쏟아질걸?
이길만해. 뚫고 나가도 유리한 건 아니라서.
아 근데 방업돼 있으면 그냥 뚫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럴커가 씨발 한 부대가 넘네.
아까 방업돼 있었으면은 난 뚫고 이긴다 마인드거든? 방업돼 있었으면?
그러니까 아, 방업돼 있으면 뚫었어.
Storm. Storm. Storm 위에 히드라의 스톰.
아, 더 빨리 짓지.
아, 좀 더 왼쪽에 지져야 돼. 이번 왼쪽 히드라에. 왼쪽 히드라에. 나이스! 스톰 잘 지졌는데? 아, 뒤에 노는 병력 좀 찍어봐, 어때?
다 녹았다 이제.
아.
드라 다 녹았어.
공이업 됐네, 공이업.
템이 없어. 그리고 방업 안 된 공격 히드라한테 싸대기 존나 맞잖아.
공이업이라서, 안 돼, 안 돼.
지치겠다.
조랄 해라. 아, 근데 셔틀이라도 무조건 썼어야 되는데, corsair도 있는데 왜 셔틀을 안 쓰는 거야?
아, 그니까
썼어야 되는데 무조건 썼어야 돼.
아니, 이런 플레이 상대로 셔틀 쓰면 무조건 병력 한 부대는 빼야 되잖아. 히드라. 아, 태경이 형이었으면 아까 그 다크 안 죽고 다크 드랍 갔다.
맞지. 아 corsair 공업을 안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corsair를 안 찍고.
그니까, corsair, 그게 좀 그거였어.
너무 다 생각했어?
그치, 뮤탈도 생각할라 했고, 히드라도 생각할라 했어.
corsair 만약에 안 찍었으면 지금 templar 훨씬 더 많아갖고 아까 전 안 쪼개 안 당했을 수도 있는데.
그치. 만화업 했지. 그거 corsair 안 했으면. 윤중이 스타일에서.
끝났다.
말랐어? 안 돼.
반응이 없다. 반응이.
<laughs> 씨발. 두 마리 빼먹고 빠지는 거 봐.
아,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혹시 선입금 있으신 분 있나요?
저 100개 있어요. 영재 씨는요?
나 250개.
수고형.
와, 성대 나이스.
성대 너무 좋고.
아,
김성대. 너무 좋다.
그러면 나랑
선입금, 선입금 나는 100개.
나 250개 있어.
나 100개. 나 안 해도 돼. 나도 성대한테 없어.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아, 나 근데 혼자 보다가
아, 우리 고맙습니다.
이거 띄워본 기간이고?
말도 안 되는 거 질 뻔했는데.
아, 존나 웃기네 씨발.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캠 끄는 거 존나 귀엽네 윤중이. 확실히 윤중이 귀엽긴 하네.
아.
아니, 근데 방이 졌어.
아, 우리 섭스님. 우리.